넘버 나오고 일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?
한 열흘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.
오래 걸리네요, 생각보다.
예. 이게 임대담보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약서만 쓰고 등록만 하면 되지만, 개별 넘버 같은 경우는 접수하고 허가받고 과정이 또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좀 걸립니다.
넘버 나오고 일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?
한 열흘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.
오래 걸리네요, 생각보다.
예. 이게 임대담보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약서만 쓰고 등록만 하면 되지만, 개별 넘버 같은 경우는 접수하고 허가받고 과정이 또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여기다가 넘버 다시는 거는 금액 3만 원. 3.5톤은 차고지 넣어야 돼요. 임대 넘버 같은 경우는 회사에 다 되어 있어서 차고지나 이런 부분들이 안 들어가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사장님 개인이기 때문에 차고지가 있어야 이전이 가능한 겁니다.
영업용번호판 중고트럭매매 주 디젤트럭.
2022년 12월 6일이고요.
여기
네, 여기서 하시면 돼요. 네.
그럼 제가 차 받을 때 노란 잠바 달려서 받는 거네요.
그렇죠.
그럼 그거 받은 다음에 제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되겠네요.
예, 맞습니다. 사업자는 맨 마지막 순서. 네. 그리고 진행하면은 저희가 <clears throat> 오늘 아니면 내일 저희가 양주를 갈 거예요.
네. 네.
그러면은 양주 가서 접수하고 접수증 저희가 보내드릴 거고요. 그러면 이제 중간에 이제 허가가 이제 떨어질 때쯤 되면은 저희 담당자들이 전화를 드릴 건데, 하나는 매도용 인감 하나 발행해달라고 할 거예요. 자동차 판매용 인감 2번 항목에 보면은 그 양수자 기재해서 발행하는 거 있죠. 예, 그걸 발행해달라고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그거는 어떤 인감이냐면은 자동차 판매용 인감이에요. 자동차 판매용 인감, 내가 지금 차를 샀는데 자동차 판매용 인감을 떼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죠.
그건 왜 띄냐면은, 자, 여기 이제 사장님이 이제 계약하신 차량이에요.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영업용 넘버를 장착을 해야 되는데, 장착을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넘버를 갖다가 장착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지금 현재 넘버가 달려있는 차가 있어요. 이게 차 명의가 일로 넘어가는 거예요, 선생님한테.
음,
네, 이때 들어가는 게 넘버 취등록세. 이렇게 되면 A도 선생님 명의, B도 선생님 명의예요. 그죠? 그럼 이때는 둘 다 이제 내 명의니까 이 노란 넘버를 이쪽 차에다 옮겨다 할 수가 있어요.
예,
예, 내 명의가 아니면 옮겨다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옮겨놓고 이 차는 하얀 넘버 달아서 다 돌려줘야 되겠죠.
음,
이때 필요한 게 뭐예요? 자동차 판매용 인감. 요거는 이제 일정사항은 저희 담당자가 알려줄 거예요. 그럼 이름, 주소, 주민번호 이렇게 해서 알려주면은 자동차 판매 인감 떼서 어디로 보내달라고 하면 그걸 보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영업용 보험 가입해달라고 할 겁니다.
예, 예.
예, 영업용 보험은 아시는 분 있으세요?
아니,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.
그러면은 전화 왔을 때 디젤 트럭에서 가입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 보험 담당자가 전화를 드릴 거예요. 그래서 비교인율 내서 보험 알려드릴 거고, 그 다음에 또 중간에 한번 유가보조팀에서 한번 전화 갈 거예요.
예, 예, 예,
예, 전화 오면 받아서 그냥 상담하시면 됩니다.
예.
오늘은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되고요. 해주시고 기본 증명서만 하나 더.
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
예,
어디로 검색해서 가야 되죠?
초지동 주민센터.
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. A sea of the aimless. I don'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.